다음 순서는?
IP 안 아끼는데. 나 하고 싶은 거 사는 건데.
뭘 해야 할지
하고 싶은 게 없어서 안 살 뿐. 뭐가 좋으려나.
잘난 체하지 마.
아, 스카이프 해야 돼. 잠시만요. 리시하고 가면서 할게요.
정말 날카로운 수 있어서
여기다. 브랜드 노플에.
여기가 그 트롤 리븐 있는 데인가요?
예,
잘 오셨어요.
아,
아유, welcome to Troll Riven.
위험해 보이는 놈인가?
좋았어요, 형.
마음에 들어.
다시 가.
왜요? 짱짱한 소프트즈로 왔는데.
어?
짱짱한 보실.
저 새끼 지금 눈깔이 없는 것 같은데.
세지.
블리츠 크랭크 눈 없어 지금.
눈 가리고, 아.
역시 우리가 리신을 픽하니까.
맞아, 형 전면 없어요.
문제 없어.
점멸도 없어?
아까 불칸테 끌려갖고.
아, 전원 불크한테 끌렸다고?
아이, 그 초반에 그, 1, 2, 제로거리, 제로거리.
방금 잘못 본 거 아님, 방금? 저 유명한 방금 저 잘못 본 거 같은데.
뭘 잘못 봐?
리븐이 솔킬 따던데.
당연한 거 아니야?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이, 따도 잘한다는 소리 한 번 안 하고 맨날 못할 때만 욕하고. 에이, 나이 더러운 세상. 에이, 인생 더럽네요.
아, 엘라, 사, 테나.
난 항상 먼저 쏘지.
아, 슈발.
너 피 없냐? 피 좀 있네.
슈발.
인생 더러운 세상.
왜 극딜 넣어달라며?
아이, 더러운 세상.
조용히 해.
네.
안 돼, CS.
뭐야.
여기 무모 냄새. 여기. 여기나 늑대다.
그럼 미드 올 거 같은데?
내가 먼저 갈게. 미니언 타임 지났다.
아, 베인 잘 맞아주고 좋고.
탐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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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님들.
날카로울 수 있겠어, 소환사.
<clears throat> 나 손가락 장애됐는데 지금.
아, 씨발.
에이, 그냥 평타만 걸지.
나 손가락 장애됐는데 평타가 더 잘 돼. 신기한 일이지.
야, 딸래?
갈게.
마음에 들어.
너 근데 이게 있냐?
띠도.
내 킬, 내 거.
아, 근데 쌍버프라서 주기가 애매해.
다음 순서는?
그럼 네가 먹지.
근데 뭐, 니가 먹었구나. <laughs>
어.
아, 내가 먹은 줄 알았어.
잘 될 것 같은데?
Q 날라갔으면 네가 먹었는데 내가 이거 걸어놔가지고.
아, 난 타워 하나 더 맞고 난 그냥 Q만 때려놨거든.
아무 노플.
정말 겠어.
풀 쓴 거 맞나? 아닌가?
아, 무무 풀 썼어.
어! 안 아프지롱.
걸어 들어오세요, 걸어 들어오세요.
준비해라. 닌게나. 가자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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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한 번, 한 번 더. 자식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, 맞아.
아유, 다 뺏어 먹고 가네?
씨발, 킬 줬더니 지금 라인 좀 지금 두 마리 쳐먹었다고 나한테 욕한 거다?
위험해 보이는 말을
Top 노갱.
<laughs>
넌 끝났어.
아, 잘못했음.
무무다.
무무 노플.
야!
아니, 실력, 쓰던 걸 이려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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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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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나 힐 있어, 힐 있어.
나 다 왔다능.
저 만화가.
나도 M조, 아우.
<laughs> 불츠 노플.
만화가 좀 애매한데, 이거.
불츠 풀. 불츠도 어차피 mana 없네. 무무가 한 번 더 찔릴 것 같은데. 맞아.
포션 있는 거 다 빨고.
아, 일로 간다. 내가 따야지.
불츠비야.
불크 집 갈 것 같은데. 아, 여기 있네, 불크.
다음 순서는?
아! 누가 CS 양념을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?
아, 실수, 실수.
<laughs> 아직 왕금 하는데, 저 만화 봐. 만화 왜 저래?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
브랜드.
불츠집. 불츠.
아, 안 죽네. 야, 이거.
오, 불츠 빼고 망가. 좋아.
위험해 보이는
나 6 아니야, 그때.
불츠 집이요.
괜찮아. 아, 근데 얘 궁 튀기면 나 죽을 것 같아. 내가 죽을 것 같아.
야, 얘 힐 없는데.
갈까요?
사일라, 따, 티자비.
다 봤네.
어디 가요?
어, 브랜드 조심. 궁 튀면 다, 여기 있다. 어?
나 한 마리 더 먹으면 6.
뭘 해야 할지
야, 얘, 뭐지?
실버.
브랜드 방금 풀 쓴 것 같은데.
딸래?
아, 6 찍고.
나
와드 좀 사오.
이거 돌았다. 브랜드 여기.
다음 순서.
브랜드 블루.
나 시야 이거 30초, 60초짜리 있는데, 토템. 넘겨줄까?
그래도 되고. 아니,
뭐야, 이 소리.
뭐야?
세븐나이츠 소리.
응.
두두두두.
기다려.
문제 없어.
뭐 안 와?
아니, 미니언에 가렸는데? 나 미니언 끝나고 가려고 했는데.
<clears throat> 아지르 궁 뭐야?
미는 거.
넌 직구 영상도 안 봤냐?
어서 판이나 닦고 싶지.
슈코 영상도 있어요?
렌가 6단 점프 뛰는 거?
합성된 그, 아!
아씨.
이거 서포터가 CS 욕심이
여기 노아던데?
정말 날 감당할 수 있어.
많으시네요. 아! 싸워, 싸워, 싸워. 나 6이야.
아지르 내려가.
잘
와다우. 오케이, 여기 있다. 여기 있잖아.
밑에 브랜드, 밑에 브랜드. 야, 돌아.
야, 내려왔다. 일로 내려왔다. 스킬만 안 맞으면 돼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.
그냥 쭉 빼면 되겠다.
아! 가자마자 개 때리고 싶다.
아, 때려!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벽에 가려지긴 했지만 잡아 빨리.
평캔 지렸고요.
잘 될 것 같은데?
아, 평캔한 거야?
네.
QQQ 아니었어?
아닌데요?
QQ, EQ 같은데, 그냥?
아니, 한번 중간에 평캔 있었어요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못 봄잼.
아니, 왜 아무도 내가 평캔할 땐 안 봐줘.
나 못 봤어. 불러줄게.
쏠려서가 없으니 용서할 수 없어.
그냥 막 놀이기구 타던데? 일로 갔다, 절로 갔다.
어.
<laughs>
<laughs> 뭐 어디 갔어? 아, 이거 자리 바뀌어가지고 짜증나.
위치가,
아, 아버지 개구리라서 한 손으로 했지만.
이거 적응 안 되는 것 같아.
야, 이 지리네, 이게.
끌려?
야, 오지네요.
또
탑 안 가.
미치겠다, 진짜.
끌리네?
미치겠다. 죽었다, 씨바. 아, 힐 썼다, 힐.
어, 이랬어.
기다려, 기다려.
와드인데? 와드.
뒤진다, 너.
여기 와드야?
슈발카르마 새끼야.
야, 무빙 보면 알잖아. 와드잖아.
제대로 할게요.
뭐, 제대로야, 씨발.
아니야, 미드비야.
정확히 어딘지는 모르니까.
욕 나오게 하네, 이거.
네, 여기 맞는 것 같아.
제대로 할게요.
잠시만, 나 형이 먼저 들어가줘야 돼, 이거는.
조용히 해, 그냥 와.
아, 미드비아다.
무무, 무무.
알바야, 빨리 와.
다음 순서.
아, 베인 더블 킬
평타한테 때려, 씨발.
브랜드비야.
가져가네.
이놈 따면 얘는 덤이라고.
브랜드비야.
아, oh my god. Mommy, mommy, mommy.
그냥 나한테 튀었다. 잡아, 이거 잡아도 돼. 평캔 한 거지?
네, 다 했어요.
안 죽을 거 죽은 거 같은데. 아, 카르마 너 진짜.
야, 개새끼야.
끌리지 마, 이 개새끼야.
잘난 체 하지 마.
아, 베인한테 더블 kill.
Top 존나 열심히 키워주고 있는 것 같아.
처음에 내가 껐지 뭐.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 마음에 들어.
Bottom 가야지.
아, top 부서졌어?
야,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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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아, top 아지르 줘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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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Top은 이제 딱히 안 간다?
나 타워 안 때렸는데? 왜 부서졌지?
형, 근데 저거 궁이 저거예요?
탕탕탕 빵.
내 총 불을
미는 벽 생기게 하는 거 밀면서 데미지 주면.
아, 그럼 저 포탑 생기는 거 궁 아니네?
패시브 저거.
포탑 생기는 건 패시브. 3분마다.
가자. 나 궁은 없는, 나 궁
아지르 내려가.
우와, 이 새끼야.
없는데?
나이스.
아지르 짱.
벽을 지가 치는데?
잘 될 것 같은데?
야, 빨리 와, 아프니까. 와다우. 궁 피해주고. 그래.
내가 이렇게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?
그래, 좀 이렇게 좀 해봐. 용 가자.
저 이번 판 리븐 존나 잘하고 있다, 나.
아, 얘는 열나 센데?
요즘 용 패치돼가지고 어머니 출타. 캬, 내 평판 빠름.
적블루도 있을 텐데.
까볼까나. 있네.
이봐, 있잖아. 그냥 3개까지 다 잡아.
아, 씨발, W cool, 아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...
짜증.
도마뱀으로 나한테 왔네.
응.
에이, 에이, 에이.
블리츠크랭크 밑에.
아무무는 뭐냐?
어, 당구!
다 잡아. 나이스, 당구.
아, 니분 어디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?
좋아.
아니, 브랜드 자르고 왔잖아요.
마음에 들어.
아, 니분.
당구 좋았어.
아니, 브랜드 자르고 왔는데.
더 빨리 자르고 왔어야지.
아니, 필리핀인데 어떻게 그리 빨리 잘라. 무슨 극딜을 해도 이제 억지 극딜을 하네? 그냥 약파네.
느려, 느려 터졌네?
어? 아니, 8kill 쳐먹고 뭐해?
9kill, 9kill.
집을 안 갔어.
잘 될 것 같은데?
지금 1950원 있다고. 은행에.
노잼.
그러면 저 이제 따라다닐게요.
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.
오지마. 괜찮아, 이제.
예.
야, 뭐냐. 야, 시야석 사고 와드 두 개 왜 사? 차라리 핑와 하나 사지?
아, 이거, 라인을 산 건데 안 쓴 거예요.
팔아. 시야석 사면 팔아, 그냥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그냥 팔아요?
<clears throat> 팔지 뭐하러 갖고 있어.
아니야, 시야석, 그냥 시야석, 저거 시야석 있잖아.
네.
저거 루비는 3개인데 저건 2개밖에 안 못 박아서 3개까지 딱 돼.
빵!
저것도 다 괜찮아.
나 하나 팔아도 되지, 뭐. 스킬 설치냐.
안녕. 끌어. 끌어. 끌어, 끌어. 날 끌어.
문제 없어.
야, 브랜드. 우리 궁 있지?
응, 있지.
오케이. 나한테 궁 붙일 준비.
아무무 내려갔어.
공 붙여!
조심하세요.
아이씨, 한 방에 죽어.
아무무 내려갔어.
뭔 상관이야?
정말 날 가까이
옆구리 온다.
팔아, 미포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우리 팀 잘한다, 잘한다.
오케이.
잘난 체하지 마.
그냥 게임 터지네.
나 리신 끌 줄 알았는데 리신을 안 끄네.
다음 순서는
여기 와든가? 아닌데.
와, 난생 처음 니값을 처음 해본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형님, 제가 먹어드릴게요.
뭘 먹어.
두꺼비 뚝. 내가 베인 녹일 수 있나?
못 녹이면 사람 아니지.
레알 손가락 잘라야지.
날 감당할 수 있겠어서.
<laughs> 닉변 해야지 그러면.
밑변.
베인이 잘 큰 것도 아니고.
리븐도 AFK로.
그냥 들어가.
저기 무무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, 리븐 불쌍하다, 뭔가. 아, 정글법도 못 먹었어.
위험해 보이는 건가? 왠지
Bottom을 꿋꿋이 미는 우리 리븐.
아, 야, 미친 새끼 봐, 이거.
상대 모래로 변하네.
아무 왜 튀어나왔대?
알아서 잡아.
잡아.
뭐야?
아파.
카르마, 거기 있으면 안 되지. 카르마 죽는다. 카르마 잘 가.
오케이, 이 새끼야.
아!
어? 어? 고속도도 좋고.
그랬다 하겠다.
아싸.
안 돼, 살려줘. 살려줘.
죽어.
가. 가, 가.
죽어.
내 쉴드 믿어.
미포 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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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저 딸 수 있는데.
가, 그러면.
잠시만, 궁.
어, 깜짝이야, 저 무무씨.
아, 잠깐만, 불크. 아,
와드, 와드.
각만 나온다면, 내가 저 pentakill을 먹는데.
쟤네가 그 정도로 멍청할까?
많이 해야 트리플 먹고 죽을 것 같은데.
뭐야? 레드가 두 방, 아니, 유령이 두 방에 죽네.
뭐야, 이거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아니, 난데,
아, 나한테 왜 그래?
아, 역시 리브.
PW?
어.
어,
어! 아!
너 와드였어? 와드 아닌 줄 알았는데.
Q 한 방?
뭐야, 낚인 건 난데 왜 다, 걔네 다 죽어.
이 새끼야, 내 대포 먹을라 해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구라치지 마.
어, 열라 아파.
아, 깜짝이야. 포탑 있어서 놀랐네.
정말
허!
아, 잠깐만! 이거 너무
허! 죽어라!
나 간 아플 줄 알았는데 그냥 겁나 아프네.
왠지 잘
현옥형 따라잡기 프로젝트.
선행각 나왔는데.
못 따라잡아. 나 존나 빨라.
아, 수고.
GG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역시 첫판.
첫판은 뭐 어쩔 수가 없지, 진짜.
무난하게.
리븐 애들 수준이 걸리는구만.